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익숙한 자리.
바로바로 응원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저희가 아주 아주 열심히 준비한 응원법이에요.
아, 그럼 오늘 영상 콘서트 응원이네.
For today.
그냥 저는 손 가는 대로.
근데 우리 저번에 팬미팅 때 꾸몄을 때 그 인간으로 만들었잖아, 사람. 그래서 이번에 이거 쓰려고.
음. 아, 근데 이것도 있어요, 여러분. 이번 저희 앨범에 스티커 친구잖아요.
저희 아직 이거 아직 열어보질 않아서 지금 처음으로 열어보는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박스에
제가 아는 척.
도움이 필요하면 제가 전달해주겠습니다.
저희 스티커 컬렉션을 보여드릴게요.
귀엽다, 스티커 너무 예쁜데?
저희는 삼십 분 안에 해야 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맞습니다. 확실히 꾸며주시길 바래요, 여러분.
네.
여러분 스티커.
여기 여러분 이런 스티커들도 있어요. Guys, look at this! 야!
어, 나 벌써 시작했네.
팜하니!
좋아.
예!
Wait, can I see the keychains? I wanna see the key.
Yeah, me too.
짜란.
어떻게 꾸며야 되는 거지? 난 이런 거, 나, 나 보통 심플하게 가는데? 그래서 나 안 꾸며. 잠깐만, 삼십 분만 있다고?
시간이 짧아요, 여러분. Quick quick.
그러니까 어떻게 꾸며야 되는 건데?
봤죠, 봤죠, 봤죠?
저 간다.
아무래도 토끼를 완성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 분! Oh my.
God,
엄마, oh my God.
제가 버니즈라면 여러 개 사놓고.
강예린 rich rich. 그렇게 flex 하시는 거예요?
어, 나 이 스티커, 저 이 스티커 좋아해요. 이 뉴진스 무지개 스티커.
너무 귀엽다, 얘. 어떡하니, 어떡하니, 미쳤다. 너무 귀엽다.
저요, 저 끝났어요. 저는
five, two,
진짜 심플하다.
앞으로 더 추가해 나갈 예정이고요. 저는 반대로 우리 토끼, 버니들을 응원한다는 그런 마음에서 네잎클로버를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는요.
저는 이렇게 꾸몄는데요.
너무 귀여워.
네잎클로버 거기 있었구나.
너 두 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 나 공룡 마음에 든다.
공룡 귀여워.
아, 잠시만요. 이거.
Take a turn, take a spin.
음.
어, 네가 한 거구나.
저는 아이돌입니다. 제 거는 약간 둘 중에 무슨 색깔 할까 고민했더니 하니 언니가 이렇게 붙이는 게 귀여운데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대 위에서 빛나기 위해서 이렇게 귀여운 액세서리들을 해줬고요. Bling bling.
혜인 그 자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well, first of all, 제가 데뷔 초반 때 폰링 케이스 있잖아요. 좀 비슷한 느낌으로 하고 싶었어요.
너무 예쁘다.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
핑크 베이스로 전 민트 좋아하니까 민트랑 이 민트랑 보라 색깔 합이 진짜 예쁜 걸 아세 알아 아, 아셔, 아셔야 해요.
맞아요. 아세요?
<laughs> 이제부터 아시면 돼요. 이제부터 아시면 돼요. 지금 조금 부족해요. 뒤에 조금 뭐가 없어서 약간 그럼 그 창피한 뭐가 없어서 앞에만 봐주세요. <laughs> 그거랑 저의 새로운 스티커 중에 새로운 뉴진스 로고 스티커 엄청 많았고 저 약간 버튼을 스티커로 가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숨겨져 있는 빵 스티커 있고요.
어머, 귀여워.
그리고 저번에 헬린 씨 만든 키링이 제가 달았어요. 이 뜬금없는 큰 토끼도.
그거 다 멤버들 하나씩 파츠였는데.
약간 하니 씨랑 톤이 잘 어울리는데요?
네, 되게.
그러면 우리 이렇게 완성한 빙키봉으로
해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I'm ready. Right, right, right. 이게 깨끗해지는 거.
오케이.
아, 빙키봉 약간 이렇게 막 약간 둘, 셋.
오케이, 오케이.
깨끗하다. Let's go. 우주야?
Super shy하다. Super shy하다.
여기?
Let's go.
I'm super shy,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While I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Make you mine. All the time. Make you mine. All the time. Super shy.
I wanna go out with you. Where you wanna go? Find us.
우리 둘이 나란히 빛나지?
우리 You say I'm a dream.
Super shy.
Wait a minute while I make mind Wanna tell you super shy, Wait a minute while I make
All the time. Super shy. All the time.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여기 원래 말 중요한 파트.
I don't like that.
Super
You know we got a top, babe.
누구보다도
Super shy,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super shy. Super shy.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Wanna tell you that I'm super shy.
Super shy.
Wacky, wacky.
You don't even know my name, do you?
간다. Let's go.
Let's go. 와, 여기.
Make your mind. 간다, 간다. Super shy.
Hi. 빙키봉.
Let's get it.